음, 영석이 형 해준 밥 맛있었어. 갈비찜이 진짜 맛있었어. 엄청 부드러웠어.
십삼 인분 갈비찜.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 반? 근데 우리 네 시 반에서 이거 다 찍으면 밥 먹을 시간이 있어요?
밥, 밥 근데 안 시켰잖아.
찬! 잠깐 왔어요.
다 찍었어요. 방금 한 거예요. 이거 되게 좋은 콘텐츠다.
아유, 그러니까.
아유, 그냥 아, 식판 너무 오랜만이다.
치사한 놈들. 와.
아.
맞네.
제 정한이 누가 링겔 좀 놔줄래? 제
콘서트보다 힘든 것 같아. <laughs> 진짜. 진짜로.
아 진짜.
내가 형 보고 체력이 한 삼 퍼센트 찼어요.
어, 진짜로.
<laughs> 너네 이름 그 쭉 얘기했다 역순으로 얘기하는 거 있잖아. 그러면 정한부터 따라잡아야 되는데 어. 연습을 승철부터 했으니까 <laughs> 우리가 출장 갔을 때 요 나나토 말고 음. 정말 처음 만났을 때.
출장지 뭐야?
처음 온 작가가 니네 방에 뭐, 뭐 하러 갔다가 그 커피를 한번 쏟았단 말이야.
기억나 기억나.
어, 어 그래가지고 사실 그 친구도 너무 당황하고 니들도 약간 되게 당황한 음. 것 같더라고. 근데 내가 나중에 그거 편집본을 이렇게 찾아서 보니까 정한이가 정한이 그걸 이제 농담으로 어, 무마시켜주는 거야.
맞아, 맞아요, 맞아요.
제가 제가 뭐라 그랬더라?
이거 혹시 몰래카메라인가요? 어, 괜찮으세요? 어, 괜찮으세요? 멤버들이 어떻게 도와주는지.
아니, 우리... 나는 그런 작은 배려가 정한이한테 좀 고마웠다.
아이고,
센스 있어.
멋있다.
추억이다. 또.
어찌됐건 되게 고마웠어.
아이, 감사 아닙니다.
그다음에 쭌한테 너무 고마운 건 그 장기자랑 때 쭌이 나와서 어.
맞아. 나 울어.
얼마나 너무
너무 소소했으면 좋겠어.
연습하고 컴백.